한국사 꿀잼, 바로 이 장면. 이번에는 화성능행도 마지막 그림 속으로 떠나봅니다.
화성능행도에서 첫 번째 그림 기억나나요? 공자의 위패가 있는 대성전을 참배하는 화성성묘 전배도. 두 번째 그림, 과거시험 합격자를 발표하는 낙남헌 방방도. 세 번째, 혜경궁홍씨의 생일잔치 모습을 담은 봉수당 진찬도. 네 번째 그림, 백성들에게 잔치를 베푸는 낙남헌 양로연도. 다섯 번째 그림, 군사훈련 모습을 볼 수 있는 서장대 야조도. 여섯 번째 그림, 활쏘기와 매화포 시연을 볼 수 있는 득중정 어사도. 일곱 번째 그림, 화성행궁을 떠나 한양으로 출발하는 환어행렬도. 드디어 마지막 그림이에요. 시흥행궁을 출발해 한양으로 가는 과정에서 꼭 거쳐야 하는 곳, 한강입니다. 정조는 이 한강을 어떻게 건넜을지 기록에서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그림의 제목부터 볼까요? 한강은 강 이름이고요. 주교는 배를 이어 만든 다리예요. 그리고 환어는 지난번 그림에서도 봤었죠? 왕이 궁궐로 돌아오는 것을 말해요. 도는 그림이고요. 배다리를 이용해 한강을 건너 궁궐로 돌아오는 왕의 모습을 그린 그림이에요. 여러분이 만약 배를 이용해 다리를 만들고 강을 건너야 한다면 어떤 준비를 하게 될까요? 우선 다리를 설치하기 가장 좋은 위치를 찾아볼 거예요. 그리고 강폭이 좁은 것을 찾게 될 것이고 물의 흐름도 확인하게 될 거예요. 강 양쪽 끝에 있는 언덕의 높이도 중요하고요. 장소를 정했다면 이번에는 배를 어떻게 연결할지 고민할 겁니다. 연결할 방법을 찾았다면 그 다음에는 몇 척의 배가 필요할지 계산해보고 배를 어디서 가져올지도 알아보겠죠. 정조도 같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이런 정조의 생각을 담아 정리를 했는데요. 그 내용을 조선왕조실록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주교진함이라는 글씨가 보이죠? 정조가 배다리를 만드는 기본 원칙을 정리한 내용이에요. 정조는 배다리를 설치할 장소를 어느 곳으로 정했을까요?
실록에 기록되어 있는 동호, 빙호, 노량은 지금 어느 곳일까요? 현재 지도에서 위치를 확인해 볼게요. 정조는 강의 폭, 강물의 흐름, 강 양쪽의 언덕을 살펴보고 노량을 가장 적합한 장소로 정했어요. 그리고 정조는 필요한 배의 개수를 어떻게 계산했을까요? 강폭을 계산하고 각 배의 넓이도 계산을 해서 몇 척이 필요한지 알아보게 됩니다. 강을 가로질러 배를 쭉 연결할 때 여러 종류의 배의 높이는 어떻게 맞추었을까요? 강 가운데를 가장 높게, 그리고 양쪽으로 갈수록 조금씩 낮아지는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정조가 생각한 이런 원칙을 반영해 배를 모으고 연결해서 다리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배를 연결해서 위에 판자를 깔았을 때 가장 안정적으로 될 수 있도록 어떻게 했을까요? 그림을 보면 막대 하나가 두 개의 배에 걸쳐져 있고 서로 만나는 부분에는 구멍을 뚫어 빗장을 채웠어요. 그리고 줄을 이용해 단단히 묶었어요. 이제 그림을 한번 볼까요? 그림에서 어느 곳이 창덕궁으로 가는 방향일까요? 그림 윗부분은 노량 행궁 쪽이고 아래쪽이 창덕궁으로 가는 방향이에요. 배다리에는 시작과 중간, 끝부분 이렇게 세 개의 홍살문이 있어요. 홍살문이 이곳에 왜 있을까요?
비록 임시로 만든 강 위에 있는 공간이지만 왕이 존재하는 신성한 공간임을 표시하기 위해 만들었을 거예요. 그럼 배 위에 정조와 혜경궁홍씨는 어디에 있을까요? 정조가 타고 있는 말이 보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혜경궁 홍씨의 가마가 보이네요. 이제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림을 보면 배다리의 폭이 대략 짐작될 텐데요. 말을 타고 있는 군사들은 한 줄에 5명이 있고 일정 간격을 유지해 서 있는 군사들은 9명에서 10명이 돼요. 사람들이 서 있는 공간을 생각하면 대략 크기가 짐작될 거예요. 다리를 이루고 있는 각 배에도 군사들이 대열을 유지해 타고 있어요. 이 그림 속에도 역시나 많은 백성들이 왕의 행차를 구경하고 있어요. 배와 배를 연결해 다리를 만들고 그 다리를 통해 왕과 백성이 또 연결되는 모습. 정조의 화성나들이의 의미를 잘 표현한 그림이에요. 화성능행도의 마지막 그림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뵐게요.